안녕하세요. 난찾아십만리입니다. 오늘은 8년 전에 보성에서 산책해 가지고 와서 생강근일 때 상치를 했습니다. 8년 전에. 근데 여지껏 이렇게 하단에 숨어놨는데 작년에 처음 꽃대에 이어서 올해 두 번째 개화를 하였습니다. 작년에는 꽃대가 하나 달렸는데 올해는 세 개가 이렇게 달려 있어서 개화를 너무 무늬도 많이 들어가 있고 혼자 보기 갖고 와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이렇게 함께 하고 봐서 이렇게 비록 복륜이나마 너무 무늬가 잘 들어가고 이뻐서 자랑 좀 해봅니다. 잎성은 약간 유백입니다. 색깔은 유백인데 꽃은 약간 황색으로 피네요. 근데 세대가 이렇게 달려 있어서 너무 꽃이 이쁩니다. 이 무늬를 보시면은 거의 뭐 3분의 2 정도 다 들어 있습니다. 꽃잎마다 무늬가. 그래서 비록 복륜이나마 한번 자랑 좀 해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